친절한 윤준씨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오, 오글거려.
내 거는 안 하고 이걸 왜 하고 있는 거니? <laughs>
네, 친절한 윤준씨입니다. 네, 구독자분이 원투 잘 치는 법에 대해서 물어봐갖고 완전 간단하게 영상을 하나 만들어 볼게요. 진짜 실전에서 원투 잘 치는 법 몇 가지가 디테일이 있는데, 일단은 기본적으로 원투를 원투 이렇게 두 박자로 치잖아요. 두 박자로 원투 이렇게 두 박자로 치면 이 원 나갔을 때 상대방이 카운터 치기도 쉽고 도망가기도 쉽단 말이에요. 이게 내가 대치하고 있는데 원 이렇게 하려고 할 때 그냥 바로 도망가 버리지, 아니면 카운터를 쳐버리지. 그래서 이거를 하나처럼 만드는 원투를 치는 게 되게 중요해요. 하나처럼. 이거를 원투 이런 느낌이 아니라 원투 이게 하나 같은 느낌으로. 그래서 후후 치치 이렇게 두 번 소리를 내는 게 아니라 하! 기합을 낸다고 생각하고 한 호흡에 두 개가 나가는 거예요. 이 원투를 칠 때 이렇게 이렇게 연습을 하는 게 아니라 이런 느낌으로 앞에서 거울 보면은 거의 동시에 얘가 가면서 얘도 그냥 가버린다고 생각하면은 상대방이 조금 더 반응하기가 힘들어. 이게 일단 첫 번째 디테일이고, 그래서 그냥 근데 이거를 그래서 길게 치려고 이렇게 길게 길게 치려고 연습하면은 점점 점점 둘로 나뉘어. 원, 투. 내가 막 팔이 길거나 보통 기본은 어쨌든 초보자분들은 팔을 쭉쭉 피면서 쭉쭉 피면서 길게 치는 게 정석인데, 이게 어느 정도 돼. 그러면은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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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게 끊으라고 했죠. 제가 예전에 영상에서 콤비네이션 잘 치는 법에서 처음에는 길게 치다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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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게 치라고 제가 얘기를 했었어요. 이게 원투 칠 때도 똑같이 적용이 되는 거야. 하나 둘 이렇게 치는 느낌이 아니라 완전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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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게 치면서 하나 같은 원투를 쳐야 돼. 아, 그리고 또 하나 있어. 뭐지? 원투 칠 때 되게 약간 기본적인 문제인데, 잽은 그냥 팔만 치는 거잖아. 거리를 재다가 얘는 발이랑 같이 손이랑 발이랑 같이 일치시키면서 나가기만 하고 얘가 가야 되는데, 다 세게 치겠다고 이렇게 잽에서부터 허리가 틀어지는 거야.
그럼 당연히 얘는 엄청 느려지지. 그러니까 two가 맞을 수가 없어요. 뭐 잽이야 길게 치니까 맞을 수도 있지. 근데 내 목적은 잽으로 길게 치는 목적이 아니라 원투를 쳐갖고 크게 한 방을 먹이고 싶은 상황인데, 여기서 내가 허리를 틀어서 원투 치면은 아무리 빨리 치려고 해봤자 두 박자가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그냥 얘 첫 번째 잽은 그냥 스텝과 발만 가는 거야. 발만 툭, 툭. 어깨가 들어가지 않고 그냥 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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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만 가다가 둥! 순간적으로 빠박! 두 개가 동시에 나갈 수 있게 이렇게 하는 디테일이 하나 있고, 나머지 하나 이게 됐어. 그러면 이제 진짜 실전에서 쓸 때, 자, 우리가 스텝을 뛸 때, 복싱 스텝을 할 때 앞뒤로 뛰는 게 아니란 말이야. 살짝 비스듬히 옆으로 선단 말이에요. 비스듬히 옆으로. 그렇게 되면은 요 사이, 가드 사이를 뚫기가 쉬워요. 그래가지고 딱 저 정면에서 보세요. 원투를 정면으로 뛰면서 빵빵 이렇게 치면은 가드에 걸릴 확률이 커. 그래서 살짝 살짝 옆으로, 앞으로가 아니라 살짝 옆으로 뛰면서 가는 거예요. 원투 있다가 원투 정면 가지 말고 살짝 옆으로 가면서 상대방의 가드 사이를 살짝 찔러는다는 느낌으로 움직이다가 <laughs> 여기 가는 거지. <laughs> 살짝 살짝 상대방의 사각으로 나가서 상대방의 살짝 빗사이드로 가서 그 가드 사이를 뚫는다. 원투. 그렇게 생각을 해야 돼. 그래서 원투를 칠 때 기본이죠. 발꿈치 모으고 땡기고 이걸 뒤로 빼지 않고 친다. 이런 거는 진짜 기본 중에 기본, 그냥 정석으로 연습하시되, 진짜 실전에서 원투를 잘 치려면 하나 같은 원투를 쳐야 된다. 하나 같은 두 개. 하나가 아니라 빠박! 하나 같은 두 개를 쳐야 되고, 그 다음에는 정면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살짝 사선으로 들어간다. 그렇게 하면은 조금 더 깔끔하게 클린 히트가 들어갈 수 있는 확률이 커집니다. 네, 요거 참고해서 연습해 보시고, 또 궁금하신 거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또 이렇게 친절하게 아주 영상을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 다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코치님 완전 유튜버 다 되셨네요. 원래 이렇게 말을 잘하셨었나?